여기에는 두 문자가 합과 곱으로 주어져 있는데 x하고 y가 문제를 보면 x 더하기 y, 대칭형이라는 얘기가 두 문자가 서로 역할을 바꿔도 식의 값이 달라지지 않지. X 더하기 y나 y 더하기 x나 x 곱하기 y나 y 곱하기 x나 똑같죠. 이게 대칭형의 연립방정식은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풀 수 있어요. 물론 우리가 예전에 배운 대로 y는 7-x 정리해서 여기다 대입해서 풀 수도 있지만 다른 아이디어로 풀겠다는 거야. 어떻게 하냐면 x하고 y가 어떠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풀 수 있어요. X하고 y가 어떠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일 거다라고 생각하고 오늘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야. 그러면 보자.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y가 7이라고 나와 있는 거는 얘는 두 근의 합이겠지? 두 근의 합. X하고 y가 어떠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라면 x 더하기 y는 두 근의 합일 거고 두 근의 합이 7인 거고 x 곱하기 y는 두 근의 곱이겠죠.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이 6인 거야. 그럼 이 2차 방정식은 누구냐? 선생님 바로 써볼게요. A제곱 빼기 합이 7이니까 7a 플러스 곱은 0. 이거에 두 근이 x하고 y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x하고 y이기 때문에 두 근의 합 x 더하기 y는 7이 나오고 두 근의 곱 xy는 근과 계수의 관계 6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푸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2차 방정식을 만들어 주고 나서 2차 방정식을 풀어줘. 인수분해를 해서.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마무리. 근이 1 또는 6이잖아. 그러면 x가 이제 마무리. x가 1이라면 y가 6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두 근 1, 6. X가 6이라면 y를 1로 볼 수 있는 것이다 해서 두 쌍이 답이다. X가 1이면 y가 6인 거고 x가 6이면 y가 1인 거고. 그래서 둘이 더하면 1하고 6일 때 더하면 7 곱하면 6 나오지. 이때도 요때도 더하면 7 곱하면 6이 나오고. 이렇게 오늘 시작할 거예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이용한 연립방정식의 풀이. 자, 이해를 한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봅시다.
얘는 지금 방법을 알지 못하면 풀기가 어려워. 그러니까 풀기가 좀 계산이 복잡한데 지금 방법을 이용해서 얘도 풀 거야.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뭐냐면 대칭형 x제곱, 얘도 또 대칭형이야. 우리의 목표는 x 더하기 y랑 xy, 다시 말해서 두 근의 합하고 두 근의 곱을 요거를 알아내는 게 목표인데, 얘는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데 이게 안 주어져 있잖아. X 더하기 y를 직접 곱셈 공식 이용해서 구할 거야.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3이라고 주어져 있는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더하기 y를 제곱한 다음에 2xy 뺀 거랑 같다고 곱셈 공식에서 공부를 했잖아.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x 더하기 y의 값을 구할 거예요. 풀이가 좀 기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3이고 x 더하기 y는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xy는 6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2고, 따라서 x 더하기 y의 제곱은 마이너스 12 이항하면 25 되시겠다. 그럼 여기서 x 더하기 y는 5일 수도 있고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5일 수도 있지. 제곱이 25니까 x 더하기 y가 5일 때에도 xy는 계속 6이에요. X 더하기 y가 마이너스 5일 때에도 xy는 계속 6이야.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을 두 개를 만들어줘야 돼. 이 x 더하기 y는 두 근의 합이 5고 곱이 6인 2차 방정식의 두 근일 수도 있고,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5고 곱이 6인 2차 방정식의 두 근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요때랑 요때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 2차 방정식을 만든다. 두 근의 합이 5, 두 근의 곱이 6이라는 얘기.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6은 0에 두 근이 x하고 y일 것이다 생각하고 풀어줄까? 인수분해 할게요. a-2, a-3은 0. 자, 이쪽으로 와서. 그럼 근이 2하고 3이니까, 2하고 3이니까 x가 2라면 y가 3인 거고, 자, 이때 둘이 더하면 5, 곱하면 6이 될 수 있으니까. 또는 x가 3이면 y가 2인 거죠. X가 3이면 y가 2인 거지. 이 두 근 2하고 3은 x도 될 수 있고 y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나눠서 써줘요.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5고 곱이 6인 2차 방정식의 두 근일 수도 있다. A제곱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5니까 플러스 5a 플러스 6은 0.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근의 공식 해야 돼요. 이걸 근의 공식을 하면, 근의 공식하면, 어? 아, 이거 인수분해 되는구나. A 더하기 2, A 더하기 3은 0. 그렇구나. 인수분해가 되는구나. 그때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3이 두 근이니까 x가 마이너스 2면 y가 마이너스 3인 거고, x가 마이너스 3이면 y가 마이너스 2인 거고. 순서쌍이, 네 쌍이 존재한다. 자, 이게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 <laughs> 자, 얘는 식이 더 복잡하니까 우리 이렇게 하자. 여기 xy를 따로, 그 다음에 x 더하기 y를 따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어볼게. 치환해서 문제를 풀어볼게. 얘를 u, 요걸 v. UV가 헷갈리냐? 헷갈리겠지, 우리 아이들. MN이라고 할게. MN. M하고 N하고 치환해서 얘도 마찬가지 대칭식이기 때문에 x 더하기 y하고 xy만 우리가 얼마인지 알아내면 돼. 어서와. 자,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식은 이렇게 보는 거야. M 더하기 n, M 더하기 n이 11이다 라고 나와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M 더하기 n이 11이다 라고 나와 있다. 밑에 있는 거 선생님 바로 써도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더하기 y를 제곱한 다음에 2xy를 빼는 거니까 이렇게 주어진 거지. M제곱 빼기 2n이 13이다. 맞죠? 그러면 이걸 먼저 풀어서 m하고 n을 구할 거예요. 이걸 먼저 풀어서 여기서 n은 11 빼기 m이라고 정리하고 여러분들 여기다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요. M제곱 마이너스 2 가로 열고 11 빼기 m는 13, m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m 있고 마이너스 22에 13이 넘어오면 이거 계산이 안 되네. 마이너스 35인가요? 인수분해하면 m 플러스 7. 아, 나 인수분해 안 하기로 해놓고 계속 하고 있네.
M은 마이너스 7이거나, 여기서 집중해야 돼. 이제 아직 풀이가 굉장히 길거든. M이 5인데 m이 마이너스 7일 때 n이 얼마인지 짝꿍 구해주기. 마이너스 7이면 n이 얼마냐면 18. 11 빼기 마이너스 7이니까 18. M이 5일 때 n은 6. 짝꿍을 구해줘요. 자, 너희들 이거 안 써도 된다. 선생님 요거를 안 써도 된다. 설명하려고. M이 x 더하기 y를 우리가 m이라고 하고 있는 거잖아. X 더하기 y가 해석을 하면 x 더하기 y가 마이너스 7일 때 xy는 n이 xy인데 xy가 18인 경우도 하나 풀어야 되고, x 더하기 y가 5일 때, 이게 m이 5일 때, x 더하기 y가 5일 때 xy가 n이 6인 경우, xy가 6인 경우 요것도 하나 풀어야 되고, 그지? 그래서 요때는 x하고 y가 어떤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냐? A제곱 합이 마이너스 7이니까 플러스 7a 플러스 18 곱이 18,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다라고 생각하고 풀면 돼요. 그죠? 합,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그래서 얘는 안 되지, 진짜. 인수분해 안 되죠?
네.
근데 잘 봐세요. 잘 봐, 잘 봐, 잘 봐. 문제에서 뭘 구하라 그랬냐? 정수인 해를 구하라 그랬잖아. 그럼 얘는 지금 여기서 근의 공식을 할 거고, 너희들 생각이 근의 공식은 정수인 해가 아닐 테니까 나오겠지만 안 풀 거야. 그럼 여기서는 두 근의 합이 5고 곱이 6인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5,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6은 0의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xy다라고 생각을 하면 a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3은 0이고, 그래서 x가 2면 y가 3인 거고 x가 3이면 y가 2인 거다. 정수인 해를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요것만 쓸 거예요. 이게 바로 정수인 해니까. 정수해란 말이 없으면 근의 공식까지 썼겠지만 이제 정수해라 그랬으니까 근의 공식은 안 해도 되겠지. 그래서 지금 요 123번하고 121번에 2번은 이 방법을 아니면 계산이 매우 복잡하니까 이거 꼭 알고 있으면 도움이 많이 돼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의 두 근 x, y다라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 물론 교과서에는 없지만.